태어난 지 사백삼십 일째, 돌이 지난 다원이. 얼핏 보면 한문 이름 같지만 다 원하는 사람으로 사랑받고 자라라는 뜻을 담아 지은 한글 이름입니다. 다원이의 엄마 김글량 씨는 한문으로 된 자신의 이름이 어렵고 발음하기 힘들었던 경험 때문에 아이에게 누구나 뜻을 쉽게 알 수 있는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습니다.
한글 이름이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고 평소에도. 그리고 아기를 낳고 나서 어떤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신랑이랑 많은 얘기를 나누다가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어서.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땅이란 뜻을 가진 시온이도 한문 이름이 아닙니다. 아이를 낳기 전부터 시온이란 이름을 생각한 김지은 씨는 사주에 맞춰 이름을 지어 아이의 운명이 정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기 이름은 종교적인 이름이 좀 강하고 뭔가 사주나 이런 것들에 대한 뭐 뜻에 대한 그런 거를 쪼끔 한자로 짓는 것보다는 그냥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한글 이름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근 들어 한글로 된 아이 이름을 선호하는 부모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전체 이름의 칠 점 사육 퍼센트에 그쳤던 한글 이름은 십 년 만에 두 배로 껑충 뛰었습니다. 출생아 수가 급감하면서 한문 이름을 가진 아이는 사십일만 명에서 이십일만 명으로 반토막 났지만 한글 이름은 삼만 삼천여 명에서 삼만 칠천여 명으로 순증했습니다. 슬기로운, 이로운이란 뜻의 로운이는 이천십칠 년 오백팔십삼 명이었다가 이천이십일 년 천삼백칠십삼 명으로 두 배 늘었습니다. 햇빛에 비친 반짝이는 물결이란 뜻의 윤슬도 최근 이 년 만에 두 배 늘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나래, 나루 등 순한글 이름이 반짝 유행했다가 이천 년대 이후 들어 하나의 추세로 자리 잡는 모양새입니다. 잘 쓰지 않는 한문보다 국제화 시대에 맞게 영어로도 쓰이도록 쉬운 발음과 뜻을 선호하는 겁니다. 사주 철학에 연연해 이름을 짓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아이의 이름을 결정하는 부모의 기준이 갈수록 다양해지면서 한글 이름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